흐름을 좀 바꿔볼까?
판도를 뒤집을 차례.
우릴 막을 수 있을까?
호수의 부름이 나를 이끄니 전부 말살해주지.
아, 마음에 드는 무 그냥 받아들여.
방금 어떻게 한 거더라?
살짝 시험해볼까?
당신이 안 누르면 네 검이 머지않아 부러질 거야.
누가 귀찮게 구는데 그래? 이거나 드시지!
사라져.
샷!
허수라고.
살짝 도와줄까나?
네 놈의 긍지를 보여라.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앞으로 나와라.
전부
슝!
뭐?
박살내주지.
잘 쳐봐. 샷! 부시부시!
사라져.
하나, 누가 예쁜 인형 부탁해.
겨우 그 정도인가?
보여주는 거야. 가라!
예상의 궤도에 좋은 승부가 되겠군, 맥크레디.
연산 가속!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사라져.
슝!
허수라고.
금기를 어긴 대가는 혹독하게 치러야지.
오, 아슬아슬한데요. 그 정도는 부족해.
공간 통.
하나, 둘, 야! 이대로 돌격! 돌진! <laughs>
진정하세요.
불쌍해도 여기까지란 것.
한 대. 내가 상대야.
일격 필살!
빈틈.
위험 요소는 어디 있죠?
전부 박살내주지.
당장 휘몰아쳐라!
가소롭군.
살짝 도와줄까나?
전부 박살내주지.
볼까?
전설은 죽었어. 그 앞에
준비 땅!
겨우 그 정도.
안 돼! 노래. 이거나 드시지! 쉬엄쉬엄들 해.
조심해.
전장의 연산 가속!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푸슝!
진화의 일부가 되어라.
비비 에서 빔 발사!
다시
어머니 가그셰블라를 위해서.
에코코, 몸살 났나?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나 완전 똑똑해졌거든.
정지. 허무할 수 없. 똑바로 서시죠.
모두 우리를 도와줘!
와라, 오메르타.
가소롭군.
정신 덜 차려. 가라!
야, 다 시켜줄 거야.
전부 박살내주지.
전부 박살내주지.
널 위한 거다.
전부 박살내주지. 전설은 죽었어.
여기 모여 있었네.
그 앞에.
왜 그리 딱딱하게 구실까들?
널 위한 거다. 머지않아 널 위한 거다.
다음. 겨우 그 정도인가?
충만하네. 돈 벌러 가볼까?
판도를 뒤집을 차례.
간다!
지식의 호수를 나를 부른다. 와라, 나의 적수여.
슝!
구름 사이의 달빛이여.
노스텔지아 무더위는 반품이에요.
씻겨져라.
내 진심이야.
내
방해할 순 없어요.
가소롭군.
시원한 음료수를 준비했어요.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바닷바람은 시원하네요.
바다도
허수라고.
귀여운
반짝반짝해져라. 파라솔 내
지원합니다.
와라.
마음이야.
양산
빨리 통해요.
모든 것은 어머니
찍어졌거든.
판도를 뒤집을 차례.
가그셰블라를 위해서.
다 함께 잊지 못할 추억을
그 운명도 여기까지다.
돌진!
내 앞에 금지를.
내
널 위한
전설은
진심이야.
거다.
죽었어. 그
겨우
널 위한 거다.
겨우 그 정도인가?
당신이 안 마지막.
내가 내 마음이야.
걷어갈게. 꽤 피곤할걸?
같이
겨우 그
정신 덜 차려.
보자고.
정도인가?
뭐 어떻게든 해보죠.
함부로 죽이시면 곤란하답니다.
오, 아슬아슬한데요.
내 앞에 금지를 보여라.
아프진 않을 거야.
모든 것은 어머니 가그셰블라를 위해서.
쉬엄쉬엄 그래. 살짝 도와줄까나?
불리하네.
사라져. 아, 허수라고.
친구들. 어머!
연산 가속.
판도를 뒤집을 차례.
누가 귀찮게 구는데 그래?
보아라, 오메르타.
베닐라 출격합니다.
정지.
겨우 그 정도인가?
널 위한 거다.
간다. 야, 미안해요.
정신 덜 차려.
우릴 막을 수 있을까?
가라!
속박하라.
누가 내 얕보지 마세요.
네 검은 머지않아.
바람이 인도할
널 위한 거다.
전설은 끝났다.
방출하겠습니다.
널 위한
좌표를 전달해.
겨우 그 정도인가?
정신 차려.
이건 앞서 쓰러져 나간 이들의 의지다!
그랜드 프로모션.
누가 괜찮지?
내 앞에
1분
후회하기엔 너무 늦었어.
어이쿠!
무한한 심연의 끝에서
날려버린다.
조심.
방어 이빨 나가신다.
동작 그만.
그래! 누가 귀찮게 구는데 그래?
모든 것은 어머니 가그셰블라를 위해서.
달빛 아래에서 새롭게 태어나는 거야.
비켜서십시오.
주도권은 우리가 잡았다고요. 날려버린다!
판도를 뒤집을 차례.
오, 잘 버. 그래! 다 함께 취해보자고. 그래! 그래!
흩어지도록.
허술하군.
아, 보잖아.
겨우 그 정도인가?
멍을 더 즐기자고.
겨우 그 정도인가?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아, 보잖아. 너네들은 구경이나 하고 있어. 저기 얌전히 있어.
속박하라.
다 까불었어?
일단 한 대.
이제 내 차례야.
전설은 끝났다.
어?
지금부터 절망.
네 검은 머지않아 부러질 거야.
누구부터 뚫어줄까? 일격 필사!
속박하라. 여기선 물러나지.
일단 더 즐기자고. 일격 필사!
안 되죠.
유언 사살이야!
똑바로 서시죠.
더 즐기자고.
저에게 바치시 일어서세요.
나 먼저 갈게.
그대들의 부름이 나에게 닿았다. 심판을
쉬엄쉬엄 그래. 우릴 막을 수 있을까?
조용히 지켜. 판도를 뒤집을 차례. 자! 정신 덜 차려.
슝!
널 위한 거다.
받아들여라. 호수의 부름에 이끌려요. 전원 3명입니다.
꽝! 살짝 도와줄까나?
빛으로 속죄하라.
당신이 안 누르면 내가 누르지.
그대가 짊어진 무게를 편안하게 지켜봐.
정신 덜 차려.
시험하자.
널 위한 거다.
알라.
이상의 괴물이야. 좋은 승부가 되겠군, 맥크레디.
그 운명도 여기까지란 거지.
선율에 몸을 맡.
판도를 뒤집을 차례.
일단 한 대.
좋습니다.
흥미가 동하는군.
돌진!
전부 박살.
아직.
겨우 그 정도인가?
미안.
네 놈의 전설은 끝났다. 지금부터 절망을 선사하지. 속박하라.
유행을 바라던 어리석음에 어울리는 결말이군.